남쪽엔 봄이 한창이겠지요. 노란 유채 흐드러져 피고 그댄 어느 기슭을 허위허위 헤맬지. 온 세상이 사라진대도 사라지지 않는 것은 노래라 하니 나는 이 노래를 부르죠.
어르신 안녕하세요. <laughs>
찾아와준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오랜만에 뵐게요. 어르신, 저희 지난번에 작년에 막 삼양동 4.3 유적지랑 역사 여쭤봤잖아요.
예. 아이고,
그 결과가 나와서 네, 전달드리려고.
아이고, 그 고생했구나, 이거 나왔구나. 예.
네.
이거 잘 보관해가지고 후손들에게 영 아이들한테라도 이게 잘
네, 네.
참신한 교육 자료가 되기 때문에.
네, 네. 당시 여기에 뭐 숨어 지내다가 잡혀갖고 막 매질당하고 그 얘기도 그때 같이 해주셨었고, 저희가 여러 차례 되게 여쭤봤는데 매번 이렇게 좀 진짜 잘 얘기해 주셔서 정말 저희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았고, 다른 동네 어르신도 되게 아 그러면 김마종 어르신이 하라고 했으면 내가 해야지 뭐 이렇게 한 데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진짜 너무 감사하고.
그렇게만 생각해줘도 대단히 참 영광입니다. <laughs> 영광이다. 예.
주임님, 저희 그 29일 날 일정이랑 4월 1일 날 일정 인원 정해졌죠? 응. 저희 쪽에서 해설사랑 안내인 기사님까지. 응. 워낙 단체 이름이 여행사랑 비슷해서 여행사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요. 뭐 진짜로 여행사랑 하는 일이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행을 계획해드리고, 그 다음에 그 여행에 같이 동반할 전문가들이나 강사 같은 거 섭외해드리고, 또 여행 갈 장소 같은 거 저희가 미리 이렇게 이제 일정 짜드리고 하는데, 단지 그 장소가 저희가 늘상 가는 뭐 아름다운 자연 경관이 있는 곳이나 그런 곳이 아니라 4.3과 관련한 유적지, 또 제주 역사랑 관련된 의미 있는 유적지로 저희가 이제 안내를 해드리는 그런 단체고요. 저희는 비영리 민간단체입니다.
나머지 춘영아, 나 생각에는 4.3 관련된 분들 원래 빠기들이 많아.
4.3을 제대로 이제 알고 나서는 아, 내가 정말 몰랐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고, 또 그렇게 큰 계기가 된 게 어떤 수형인들에 대한 위패를 철거 이제 해야 된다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가 좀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그 할아버지가 4.3 때 희생이 된 걸로 인해서 국가에서 해준 거라고는 조그마한 위패 하나 세워진 게 그게 전부인데, 그거 하나조차도 지키지 못하고 이제 내려될지도 모르겠다는 그런 상황을 접하면서 그 할아버지 위패를 보는데 쳐다보는데 그냥 뭐 울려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하염없이 이렇게 눈물이 막 나오는 거예요. 이게 좀 뭔지 복잡한 그런 감정이 좀 있었고요. 그때부터 뭐 굳은 일, 뭐 좋은 일 이런 거 따지지 않고 4.3에 내가 해야 될 일이다 이제 생각하면 그 맡아서 이렇게 뭐 경중 따지지 않고 이제 해왔던 것 같습니다.
재작년에 시민지킴이단 사업이라고 해서 4.3 유적지 한 15곳을 선정을 해서 시민들한테 더 알릴 수 있도록 리본에다가 QR코드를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매달아 놨습니다. 유적지마다. 또 이게 단순히 뭐 전문가들이 그냥 딱 정해서 하는 게 아니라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내 생각에는 여기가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이러한 논의의 과정을 거쳐서 이곳들이 다 선정이 됐고, 또 그래서 그 뒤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찾아왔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갖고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도 유적지를 많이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지나가다가 많이 훼손이 되면 이제 차에다가 저희가 이제 비치해 놓고 이렇게 한 번씩 갈아주기는 하는데, 뭐 자주 오게 되면 좀 자주 갈 수 있는 상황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또 이렇게 많이 훼손되어 있는 상태로 또 오래 이렇게 될 때도 있기도 해요.
굴 입구가 꽤 넓었어요. 여기로 저만큼 해가지고 넓어 그네 하는데 이게 좀 혐오스러우니까 마을에서 메워가지고 이렇게. 그때 7살에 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7살이라도 4.3 사건이 기억나는 게 많아. 4.3 사건 때 아이고 저 산동산 저 괴야에 사람들 죽었죠. 허멍들 어른들 얘기하는 거 들어난 거. 너네랑 여기 땅 저기서 순경이나 군인 와가 그냥 이거 영 세우라 해.
깊게 역할 하셨구나요.
응. 경연에 그것도 해놔서 나가. 그거 군수 이 땅으로. 경미 여기 오면은 굴이 거의 맥혀. 또 저기 저 넘어가면 솔챙이와 또 있어.
맞아요, 맞아요.
어디가 하면 살는지 살려고 하니까.
알 수 없지. 오늘 또 새로 해주신 얘기가 이제 여기가 앞으로 마을에서 또 논의하면 여기 뭔가 또 건물이 생기거나 이럴 수도 있다라는 또 얘기까지 해주셔갖고, 아, 그러면 또 이 유적지에 또 다른 변화가 생길 수 있겠구나 해서 우리가 또 그런 것들을 어떻게 또 다뤄야 될까 이런 또 고민이 생기기도 합니다.
우리 저 유족을 위해서 또 4.3을 위해서 여러 가지 생각해 주시는 이런 단체들이 있는 거는 우리 유족들은 아주 든든하게 보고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 밥 한번 사고 싶으네 막. <laughs>
이렇게 그렇게 큰 일을 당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함구해야 될 이유는 뭘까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내 주변 이제 그런 분들의 그 인과관계들이 있잖아요. 누구는 이제 토벌대일 수도 있고 누구는 무장대일 수도 있고 이런 관계들을 이제 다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묻어두지 않았을까.
이런 기회가 아니면 사실 일일이 어르신들 다 찾아뵙고 이렇게 증언 들을 기회가 많지가 않아요. 조금이라도 그 증언하실 수 있는 분들을 찾아내는 거, 그 다음에 만나서 어쨌든 얘기를 해서 기록하는 거, 이런 기회를 자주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그런 시도를 하게 되는 것 같고, 또 올해는 계시지만 진짜 아까 어르신처럼 내년엔 또 못 만나실 분들도 생기고, 그래서 시간이 될 때 좀 뭐 늦추지 않고 바로바로 가서 만나 뵙고 얘기 듣고 기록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투어를 기획한 제주 다크투어에서 일하고 있는 김잔디 사무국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전국 건설노조에서 투어를 이제 단체로 오셔서 그분들이랑 같이 동행하면서 그 4.3의 역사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단순히 역사적 사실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그 역사에서 우리가 좀 꼭 알았으면 하는 것, 또 생각해봐야 될 지점들을 질문으로 이렇게 던지는 방식의 그런 전시를 포함하고 있어서 저희 다크투어 할 때는 사실 가장 1번으로 꼭 가시길 추천하기도 하고 저희가 기획할 때도 꼭 포함시키는 장소입니다.
처음에 접했을 때는 많이 우울했습니다. 다시 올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좀 새로운 사실들을 많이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과거의 역사가 잊혀지면 안 된다고 생각해서 1년에 한 번은 찾아보려고 생각합니다.
제주도민들의 아픔 뭐 이런 걸 알 수 있어서 좀 좋았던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애기들한테도 한번 추천해가지고 이 역사를 가르쳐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와서 보고 우리가 역사를 제대로 봐야 나중에 뭐 일을 하더라도 옳은 관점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 판단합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저 돌담은 닭담이 아니라 울담입니다. 또 앞을 보시면 이 울담이 있는데 예전의 모습 그대로 있습니다. 그게 집담이에요, 집담. 집이 있었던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 근데 지금은
날씨의 영향도 있고 해서 사실 조금 변경되는 것도 있긴 했는데 그래도 매년 거의 오시던 분들이라서 새로운 곳에 가는 걸 또 되게 기분 좋게 생각해 주시고 또 다들 이제 1년 만에 다시 들으시는 거거든요, 이 4.3 역사를.
그러한 많은 것들을 방어하고 그리고 무기와 그리고 많은 군사들 작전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동굴을 여기만이 아니라 여러분 보셨던 곳 말고도 현재 발견된 것만 동굴 지대가 700개가 넘습니다.
그래서 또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된다.
그래서 이 아픔 속에 일제강점기만에 제주도 노역으로 시달린 이곳에 또 사상이 되니 사상.
그래서 굉장히 좋다 이렇게 평을 해주셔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법률과 행정에서 다 담아내지 못하는 것은 4.3 얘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어느 단체에선가는 이제 해줘야 되는데 소외된 목소리나 그런 활동들을 해야 될 단체가 있다고 필요하고요. 그런 것들을 저희 다크투어에서 지금 목소리를 내려고 하고 여기 제주도를 찾는 여행객들에게 4.3의 그 현장에서 우리가 메시지를 전할 때 좀 더 단어 하나, 그다음에 또 의미 하나도 제대로 전달해야겠다는 그런 생각도 좀 더불어 좀 하게 됩니다.
이상적인 제주는 더 이상 4.3의 역사가 어떤 정치의 쟁점화가 되거나 정치적 도구로 활용되지 않고 그 역사의 의미 자체가 이제 우리에게 진짜 그 주는 교훈으로만 기억되는 거, 그런 좀 세상이 우리의 미래의 모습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뭐 제주에 4.3이라는 역사가 있었어? 이런 식의 접근보다는 아, 그래, 이게 그냥 우리나라 역사지 라고 이렇게 좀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그런 시점이 언젠가 오길 좀 바라고 있어요.